먼 옛날 이스라엘 갈릴리 지방 나사렛 마을에 마리아라는 처녀가 살고 있었어. 방금 내가 이름이 뭐라고 했지? 맞아, 마리아. 마리아에게는 남자친구가 있었다. 남자친구 이름은 요셉이라고 해. 요셉은 목수였어. 어느 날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마리아 앞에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했어. 평안을 전합니다, 마리아여. 하나님이 당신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습니다. 당신은 곧 아기를 임신하게 될 것입니다. 깜짝 놀란 마리아가 대답했지. 아니, 저는 결혼하지 않은 처녀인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? 천사 가브리엘이 다시 대답했어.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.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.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으십시오. 그분은 세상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전해줄 것입니다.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가 다시 대답했지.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